안녕하세요. 카도쉬 아카데미 김민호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아빠가 알려주는 성경적 자녀교육 어, 스무 번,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제목이 좀 깁니다. 이번엔요. 자녀들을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 아버지와 어머니로 교육하라. 어떻게 보면 너무 뻔한 얘기 같지 않나요? 뻔한 얘기인데 사실은 이렇게 교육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문제죠. 어, 우리는 간혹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자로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뭐 남자답게 크겠지. 뭐 여자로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뭐 여자답게 크겠지. 또 때가 되면 뭐 남편 또 아내가 되는 거고, 때가 돼서 뭐 결혼해서 또 자식 나면 또 아버지 또 어머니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 아닌가? 근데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이 창세기 먼저 얘기부터 한번 시작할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여기서 흥미로운 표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남자만 하나님의 형상이라거나 여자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로 가게 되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남자와 여자가 어, 둘이 합하여 한 육체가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이 관계이고, 남자와 여자의 조화로움을 통해서 한 몸을 이룬, 그것을 이제 결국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관점으로 창세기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부분을 창세기에서 본문에서 방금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남자와 여자로 충실하게 살아갈 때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진다는 거죠. 저 요즘 세대의 특징이 무엇이죠? 남자와 여자의 소위 정체성, 성 정체성을 부정하는 시대에 살고 있죠. 요즘 사실 남자답게 여자답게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 굉장히 혐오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사실은 남자는 남자답게 살아갈 때의 그 정체성에 충실할 때 그때 기쁨이 있고요. 여자는 여자답게 살아갈 때 정체성에 기쁨이 있습니다. 제 정체성이 잃어버리면 거기서 혼란과 공허가 몰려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래서 남자답게 여자답게를 또 다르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남자답게는 뭐가 있을까요? 남자답게는 아버지답게 살아가는 것. 또 남자답게는 또 남편답게 살아가는 것. 근데 그걸 또 포함하겠죠. 그렇죠? 또 여자답게는 뭐가 들어갈까요? 여자답게는 어머니로서 살아갈 줄 아는 것, 그리고 아내로서 정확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결국은 사실은 남자다움과 여자다움을 포괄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여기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소위 성 정체성의 혼란을 요즘 많이 지금 사회에서 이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성 정체성이 혼란스럽게 되면 하나님의 형상 자체가 파괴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서부터 우리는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남자는 남자답게 키워야 되고요. 여자는 여자답게 키워야 됩니다. 어, 우리 주변에 이제 간혹가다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떤 방송에서 그 장면을 봤었는데요. 어떤 남자아이가 남자아이로 태어났는데 계속 뭐 립스틱 바르는 거 좋아하고 앞치마 두르는 거 좋아하고 뭐 머리에 수건 쓰는 거 좋아하고, 근데 아무리 남자답게 살아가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하지마, 그렇게 하면 안 되라고 얘기해도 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그 가정 상담하시는 어떤 분이 와서 그 케이스를 보고 어, 그런 질문을 던졌다 합니다. 아빠가 얘하고 많이 놀아주나요? 아니, 아빠는 바빠서 전혀 놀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 이 숙제만 한번 하십시오. 해서 한 두 주 동안은 이 아이하고 많이 놀아주라고 얘기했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놀아주라는 거예요. 놀아주라고요. 근데 한 두 주 정도 놀아, 놀아주고 나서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애가 스카프 안 하고요. 립스틱 안 하고 앞치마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자동차 갖고 놀기 좋아하고 군복 입고 싶다 그러고 권총 들고서 총 쏘는 거 놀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강요하지 않았거든요. 놀아주면서 아이가, 남자아이가 아빠를 통해서 성 정체성을 보고 난 다음에 스스로 아이들이 좀 더 남자답게 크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남자의 남자다움, 여자의 여자다움을 교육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죠. 어렸을 때 남자의 남자다움에 대한 성 정체성과 교육을 받지 않으면 아이들이 이 소위 자기 성 정체성에 대단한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좀 같이 고민하고 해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제 성화라는 얘기도 한번 좀 잠깐 좀 꺼내보고 싶어요. 성화가 뭘까요? 우리는 성화를 자꾸 이제 도덕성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국한해서 우리는 자꾸 이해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어, 또는 성화를 종교적인 영역에서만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투영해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성화의 중요한 부분 중에, 부분 중에 하나는 남자는 남자답게, 여자는 여자답게 사는 것이 성화와 굉장히 관련을 많이 맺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소위 성화라고 했을 때 이 sanctification, 이 세인트, 그러니까 거룩성이 드러나는 것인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은 남자의 남자답게 살아감, 여자의 여자답게 살아가는 것의 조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면 이것도 성화의 하나의 관점으로 이해해 볼 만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먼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그 남자 아이들을, 이 아이들을 남자답게 또는 여자답게 키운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러면 남자의 남성성과 여자의 여성성이라는 것에 관해서 어떤 기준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죠. 어, 무조건 뭐 거칠다고 해서 남성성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뭐 굉장히 남성성에 관한 관점이요, 세속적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타락해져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터프가이, 굉장히 거친 거, 이런 거친 게 남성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건 난폭한 겁니다. 별로 좋은 거 아닙니다. 남자들도요, 친절해야 되고요, 배려해야 되고 섬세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또 여성성이 뭐죠? 우리는 여성성을 자꾸 소위 섹시함, 어떤 자기의 성적인 매력을 많이 드러내는 것, 그것을 여성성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그게 여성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타락한 것이고 비성경적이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성성과 남성성에 관한 소위 세속적 사고방식은 좀 많이 우리가 걸러내고, 그 다음에 성경이 가르치는 남성성과 여성성이 무엇인가를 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먼저 한번 볼까요? 어, 남자다움의 한 가지 요소를 한번 얘기하는데, 남자는 뭐로 그 남성성이 드러날까요? 지도력과 통솔력. 저는 이거를 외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남자의 남성성은 주로 이제 외조와 관련을 맺고 있죠. 그 외조를 위해서, 자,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얘기하는데 한 가지 제가 전제를 말씀드릴게요. 남자만 이래야 되고 여자만 이래야 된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남자에게 이 부분이 강화되어져야 되고 여자에겐 이 부분이 강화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남자다움은요, 지도력과 통솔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여자에게는 지도력이나 통솔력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남자아이들에겐 이 부분이 좀 강화돼, 더 강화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자아이들을 더 여성스럽게 키우는 부분이 뭘까요? 순종과 지지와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여자 아이들은 어, 성경에 가르치는 것처럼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라 라고 하는 것처럼 소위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남편, 아, 남자 아이들에게도 필요한 부분이죠. 남자들은 순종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남자들도 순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지지, 지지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주변 사람들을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응원해주고 힘을 북돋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 그래서 이게 내조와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이 부분을 강화시켜서 어, 여러분들의 딸들에게 여성성을 이렇게 채워줄 필요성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남자다움입니다. 남자다움의 두 번째 부분은 뭐냐면 외적인 보호를 제공하는 거죠. 강인함이죠. 강인함. 어, 남자아이들은 어, 가정을 지켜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를 창조하실 때 여자들보다 몸을 더 강하게 만들어준 이유는 무엇이냐면 외적인 보호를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남자들은 나, 국가를 지키는 일도 하고요. 국방의 의무를 또 행하기도 하죠. 또 사회에서 자기의 영역을 지켜내고 또 가정도 지켜내는 그런 강인함. 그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이거와 상반되게요. 내적인 안정감을 제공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외적인, 남자가 외적인 보호를 제공한다면 여자는 내적인 안정감을 채워줄 수 있어야 됐어요. 아내가 가정의 안정, 물론 이 부분도 남편도 그 일을 해야 돼요. 근데 해야 되는데 주된 그 영역이 아내에게 책임이 맡겨졌다는 얘기죠. 그 두 번, 또 세 번째로 남자다움으로서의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경제적 능력입니다. 경제적 능력. 음, 남자아이들은 어렸을 때서부터 경제적 능력을 좀 키울 수 있는 무능하지 않은 아이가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가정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또는 자기가 몸담고 있는 사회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능력을 책임져야 되는 것 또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경제적인 능력으로 가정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어렸을 때서부터 자꾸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 여자들은, 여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여자아이들한테는요. 집안일을 보살피고 경영하는 것. 어, 이것 또한 성경에 다 나오는 얘기죠. 잠언 삼십일 장 십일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어떻게 자녀들, 어떻게 여자가 가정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또 가정의 경영을 감당할 수 있는가. 그리고 적절한 데에 돈을 소비하는 이런 일을 아주 효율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런 경제적인 기능과 그런 어떤 기, 능력을 어렸을 때서부터 아이들한테 키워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로 남자들은 아까 제가 강인함 얘기했고요. 그리고 어, 절도 있는 태도를 갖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절제 있고 절도 있는 모습. 그게 남성성이죠. 근데 여성성으로서는 뭐예요? 아름다움, 부드러움. 그렇죠? 그래서 아름답고 부드러움. 우리는 어, 아름답고 부드러움에 대해서 혐오감을 갖도록 만드는 교육이 요즘 페미니즘 교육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아름다움과 부드러움은 여성들이, 여, 여, 어, 여러분들의 딸들이 소유해야 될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지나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 꾸밈, 내면적 아름다움 같은 것들, 자기를 단정할 줄 아는 것, 그런 부분들. 다섯 번째로 이, 남자는 이성적 기능을 강화시켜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감성적 기능이 또 강화돼 있죠. 그렇죠? 근데 여성이나 남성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이성만 발달하거나 너무나 감성만 발달하면 안 되겠죠. 근데 이 두 부분도 균형이 가, 어, 잡히도록 부모는 잘 조율시키는 어, 교육을 시켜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남자아이들은 위험, 권위, 과감성을 갖도록 만드는 거죠. 왜냐하면 사회적 리더가 돼야 되니까요. 가정에서도 가장으로서 리더가 돼야 되고 사회에서도 그러니까 권위, 권위주의가 아니죠. 권위 있는 사람이 되도록 만들고요. 권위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실력이 있어야죠. 실력 없이 권위만 내세우는 걸 권위주의라고 얘기하잖아요. 실력이 있으면, 능력이 있으면 권위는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권위, 그리고 위험, 과감성을 아이들이 갖도록 만들고요. 여자아이들에게는 포근함, 섬세함, 배려를 갖도록 만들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혼해서 남편이 사회생활하면서 지쳤을 때 아내에게서 포근함을 느끼고 섬세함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끼고 또 배려를 느껴서 어, 남편이 가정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아내는 남편을 통해서 보호를 받고 안정을 느끼고 그런 관계들, 이것이 서로가 상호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어렸을 때서부터 그렇게 키워야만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서부터 키워야 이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두 번째로 알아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남편과 아내로 키우라는 겁니다. 어, 우리는 그냥 때가 되면 결혼하면 남편과 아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부모, 그, 그 젊은 남자 청년들이나 여자 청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이 뭐냐면 결혼해서 남편 역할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그러고요. 결혼해서 아내 역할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안 돼 있냐면 결혼해서 호칭부터 못 바꿔요. 근데 결혼하면 어떻습니까? 결혼해서 십 년 되고 애가 있는데도 뭐 자기 아내한테 여전히 누구야 라고 이름 부르고 아내는 자기 남편한테 오빠 그래요. 아니, 남매가 삽니까? 어떻게 남편과 아내가 오빠 동생 사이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남편과 아내로 키우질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결혼하면 호칭부터 바꿔야죠. 오빠 동생이었어도 여보 당신으로 바꿔야 돼요. 여보 당신으로요. 여보가 얼마나 좋은 표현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보 했을 때 이게 한자인데요. 같을 여자에다가 보배 보자를 사용하는 겁니다. 보배와 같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여보 여보 그러잖아요. 남편이든 아내든. 그래서 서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보배와 같아. 어, 이렇게 좋은 언어를 안 사용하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 당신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마땅할 당자에다요, 몸 신자를 써요. 그러니까 한 몸을 이루고 있다. 우리는 한 몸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언어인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이 언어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보, 당신, 이걸 통해서 서로를 굉장히 존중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아이들이 나이가 들어서 남편과 아내 되는 이 부분이 어렸을 때서부터 남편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을 때 비로소 결혼할 때 남편다움이 나오죠. 어렸을 때부터 아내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을 때 결혼했을 때 아내 역할을 굉장히 어설프지 않게 쉽게 소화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부분을 안 가르쳐요. 어, 제가 아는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 자기 딸을 어렸을 때서부터 아내로서 살아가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요, 어렸을 때부터 설거지하는 법, 음식 만드는 법, 그리고 어, 바느질하는 법, 가사, 엄마의 가사일 돕는 법, 이런 부분을 다 가르쳤대요. 근데 이분이 어, 암 때문에 이제 투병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떤 유익을 얻게 됐냐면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서부터 이걸 시키고 나니까 아이들이 알아서 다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당연히 하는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아이들이 크고 나, 크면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아이들이 남편은 남자로서 당연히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걸 자기가 무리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억울하다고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도 결혼해서 아내 역할을 할 때 자기가 빨래하는 거 당연한 거고 설거지하는 거 당연한 거고 음식하는 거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어렸을 때 왕자처럼 공주처럼 자라고 나면 서로가 이걸 너무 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아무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럼 자꾸 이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왜 나 혼자 빨래해야 돼? 왜 나 혼자 도, 돈벌이 해야 돼? 왜 내가 이 역할? 당연히 남자는 남자로서 역할을 하는 것이고 여자는 당연히 여자로서 역할을 하는 거라는 인식이 없다 보니까 서로가 조금이라도 더 편하려고 하는 싸움과 갈등이 일어나서 금방 이혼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남편의 역할이 뭐가 그럼 남편의 역할일까요? 경제적 능력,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경제적 능력이 있어야 되고요. 성경적으로 봤을 때 아내를 사랑함, 아내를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야 돼요. 어렸을 때서부터요. 어떻게 가르칠까요? 아빠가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걸 보여주면서. 그래서 아이들한테 엄마한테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내를 사랑함. 그리고 순결. 남자아이들도 순결을 갖도록 계속 가르쳐야죠. 순결. 그리고 아내와 자녀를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것. 그 아빠로서 계속 그걸 보여주고 가르쳐야죠. 그리고 결단력, 추진력, 포용력, 이성적 냉철함 이런 거 가르쳐야죠. 남편이 돼가지고서 가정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고요. 남편이 됐는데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 하나 제대로 잘 못하고 중요한 일에 대해서 추진을 못한다고 한다면 아내가 남편을 봤을 때 그 남편을 존경하기는 어렵겠죠. 근데 그거를 어렸을 때서부터 가르쳐서 남편이 됐을 때 아내에게 존경받는 남편이 되도록 가르쳐야겠죠. 또 아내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가정을 안정적인 분위기로 만드는 거죠. 가, 가사생활에 또한 능숙해야죠. 사실 이거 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가사생활에 능숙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집안 정리정돈 잘하고, 청소 잘하고, 뭐 자녀 잘 돌보고, 그리고 바느질, 뭐 설거지, 음식 만드는 거, 여러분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엄청나게 업무량이 많습니다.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근데 이것이 기초가 돼서 가정이 단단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남편에게 복종함, 그리고 남편과, 여기서 남편에게 복종함은 주 안에서를 전제합니다. 주 안에서 남편에게 복종함, 그 남편과 자녀들에게 힘과 격려를 주는 것. 여러분 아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제가 어떤 그 어디서 봤는데 이게 순수 한국말인데요. 안에 있는 태양이란 뜻이래요. Inner sun. 안에 있는 태양이 어두우면 가정이 어두워지죠. 아내가 밝고 기뻐하고 명랑하게 됐을 때 가정이 밝고, 그래서 그 밝은 힘을 가지고 자녀들이나 남편이 밖에 나와서 힘있게 일을 할 수 있죠. 그런 것을 어렸을 때서부터 갖도록 만들고, 그리고 부드러움. 남편이 강인한데 아내까지 강인하면 안 되잖아요. 남편이 강인하면 아내는 부드럽게 아이들을 돌봐야죠. 남편이 아내들을 무섭고 강하게 매를 들고 혼을 냈다고 했을 땐 어머니의 역할을 하면서 부드럽게 그 부분을 상쇄시켜주는 역할을 해야 되겠죠. 남편이 강인하게 너무 바깥 일을 추진을 너무 심하게 할 때 아내가 부드러움으로 그거를 또 컨트롤해 줄 수도 있을 때 조화를 이룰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부지런함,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죠. 이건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죠. 근데 이 부지런함 같은 경우에는 잠언 삼십일 장에서 아내의 덕목으로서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이거든요. 그 이 부지런함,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서 많은 일을 하고 가정을 돌보고 자녀를 돌보는 일. 그래서 이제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를 이제 뭐로 이제 표현할 수 있냐면 타이어와 그리고 고무 튜브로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단단하죠. 외부에서 굉장히 단단한데 이 자동차 타이어가요, 자동차 타이어나 뭐 자전거 타이어나 다 똑같은데 타이어가 내부에 있는 튜브가 강력하게 받쳐지지 않으면 단단한 타이어라도 금방 찢어집니다. 타이어가 찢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튜브가 빵빵한 공기로 받쳐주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가 그래요. 남자는요 굉장히 강합니다. 강한데요, 내면이 여자만큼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아내가 남편에게 안정감과 자신감과 격려를 주면 바보 온다도요 장군이 되는 게 남자입니다. 이게 남편과 아내의 역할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이 역할이 바뀌어서도 안 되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영역이라는 차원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이렇게 돈독한 유기적인 관계가 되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 아이들은요, 엄마와 아빠로 키워야만 합니다. 자녀를 낳고 나면 우리가 굉장히 힘든 게 뭐냐면 아빠 노릇 어떻게 하는 건지 굉장히 당황스럽고요. 엄마 노릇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당황스러워합니다. 이건 사전에 준비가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부모가 자녀들에게 아빠와 엄마로서 사는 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가르치고 계속적으로 지혜를 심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아빠는 그러면 어떻게 아빠로서의 역할을 감당할까요? 아빠는 아이들을 이성적으로 신앙과 세상살이를 가르쳐야만 합니다. 어려움이 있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인간관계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아빠는 이렇게 돌파했다. 그 인간관계에 이런 부분이 틀어졌을 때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는 거더라. 그러면서 좀 강인함, 그리고 지혜로움, 그런 부분을 얘기하면서 아이들하고 아, 그 아빠가 가지고 있었던 삶의 경험을 계속 나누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성적으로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그건 딸도 많이 배워요. 그건 아빠의 그런 모습은 딸도 많이 배워야 될 영역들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남편의 역할 또는 남자의 역할은 이것만이 아니라 공유되되 남자의 역할이 좀 더 강조되는 것뿐입니다. 두 가지가 다 공유되어지는 거예요. 공유되어지는데 남자아이한테는 이 부분이 더 강조되어지고 여자아이한테는 이 부분이 더 강조되어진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거든요. 결단력, 때로는 엄격함, 그리고 외적인 보호를 아빠가 보여주는 거예요. 그 엄마는 뭘 해줘야 될까요? 아이들의 정서를 만져주는 일입니다.
아이들이 가정에 오면 포근함을 느끼게 만들고, 저부터도 이제 어렸을 때 어머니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면, 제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 어머니하고 얘기 나누면 다 풀려요. 어머니가 보듬어주고, 엄마가 기도해 줄게. 그분 많이 힘들었겠구나. 별로 야단치질 않았어요. 외부에서 제가 싸우고서 이제 들어왔을 때도 막 너 밖에서 왜 싸웠니? 그렇게 그런 게 아니라 뭐 어, 다치질 않았니? 어, 걱정부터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난 너 믿는다. 엄마는 항상 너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난 너 믿어. 그냥 그게 다였어요. 근데 엄마가 믿어준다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아, 더 다음부터는 이런 일 하면 안 되겠구나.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어떤 정서를 만져주는 거. 그리고 엄마에게서 사랑 또는 자애로움, 부드러움, 그런 정서적인 보호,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제공을 받게 되면 아이들이 아빠로부터 얻는 것과 엄마로부터 얻는 것을 통해서 아이들이 아, 나는 크게 되면 나도 결혼해서 아빠나 엄마가 되면 아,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근데 이게 머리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나와요. 왜냐하면 부모에게 그런 모습을 보았고 부모에게 지속적으로 어렸을 때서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았으니까요. 이러면서 아이들이 남자로서, 여자로서, 그리고 남편과 아내로서, 그리고 아빠와 엄마로서 성장하면서 성인이 됐을 때 중요한 역할을, 그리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